경기 시작됐습니다. 자, 일단은 세 시 쪽에 토끼님 테란이네요. 세 시 쪽에 토끼님 테란이고요. 자, 그 다음에 다섯 시 쪽에 프로토스. 아, 이번에도 테프전이 나왔어요. 이게 렐렌전이거든요. 렐렌전인데, 자, 일단은 콘이 종족발로 봤을 때는 더 좋게 나왔고요. 자, 프로토스 나왔고 푸테전. 약간 좀 렉이 있네요. 다른 사람이 욱 들어와서 그래. 아까 봤던 사람만 들어와야 되는데 새로운 사람이 들어와가지고 렉 걸리는 것 같아. 어? 봐봐. 얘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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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니까 렉 걸리잖아. 일, 이, 삼, 사, 오 렉이래. 빨리 나가. 나 아까 전에 봤을 때 렉 없었어. 나는 아니야. 나갔다. 렉 풀렸나? 풀린 것 같아요 이제. 좋아요. 풀렸어요. 풀린 거 맞나? 어쨌든 경기를 한번 볼게요. 일단은 토끼님 같은 경우는 선barrack 짓고 그 다음에 서플 짓고요. 팔 barrack, 구 서플, 그 다음에 십 barrack이네요. 자, 입구를 좀 틀어막고 있고요. 콘 같은 경우는 이번에 더블 넥서스를 시전을 하네요. 원래 같은 경우는 센터 게이트를 많이 하는데, 자, 일단 더블 넥서스를 올라가고 있는 지금 콘이고요. 네, 토끼님은 정찰을, 정찰을 쌍방향으로 양쪽으로 보내는데, 자, 그래도 확인을 빨리 해가지고 더블 렉인 거를 보면은 압박을 갈 것 같거든요. 마린으로. 자, 일단 확인을 했어요. 지금 게이트가 이제 지어지고 있다. 안으로 들어가서 더블 넥서스인 거 확인했고요. 이러면은 뭐 벙커러쉬가 갈 수도 있고 마린이 계속 압박을 갈 수 있거든요. 팔 barrack이기 때문에 좀 압박이 있을 것 같아요. 이러면서 사 게이트 올려주면서 예, 플레이를 하고 있는 지금 콘이고요. 아, 벙커 이어짓기. 콘이 확인을 하고 probe로 바로 뺍니다. 좋아요. 이런 플레이, 예, 괜찮네요. 자, 콘이 약간 좀 괜찮은 플레이를 하고 있어요. 자, 근데 마린 한 기로 지금 <laughs> probe 네 기를 유혹하고 있습니다. 와, 인기 많네. 이 마린 좀 잘생겼나요? 자, probe 네 기를 유혹해가지고 끌고 오네요. 어, 기가 막히는데요. 자, 새로운 마린 하나 더 나왔거든요. 다섯 마리. 자, 사이에서 또 공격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 자, 마린이 계속 내려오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콘도 zealot을 사zealot을 동시에 찍었거든요. 빨리 토끼님은 마린으로 probe를 좀 피해를 줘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잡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
아, 이거 못 잡겠네요. 한 마리도. 아, 벙커가 근데 지어지고 있어요 지금. 아, 근데 zealot이 네 개가 나오겠네요. zealot이, 추가 zealot이 나올 것 같고요. 아, 뒤에 벙커 하나 완성됐고요. 하나 더 짓고 있습니다. 이어짓기 벙커 좋아요. 계속 와야죠 토끼님은. 자, 인구수 안 막히게 서플도 빨리빨리 짓고. 어, 이거 좋습니다. 이거 압박이 장난이 아니에요. 벙커 또 이어짓기 할 수 있거든요. 삼연벙 하나 둘 셋. 벙커 또 완성된 곳에다가 들어갔고요. 자, 뒤쪽에도 벙커 있거든요. 마린도 더 있고요. 아, 이거는 그냥 zealot이랑 먼저 싸운 다음에 이거를 파괴시키는 게 괜찮지 않을까 싶은데, 근데 아, 좋아요. 벙커 이거 하나 완성되거든요. 아, 에스씨브이 잡히면 안 돼요. 어우, 완성됐어요. 와, 이거 토끼님 와, 쩌는데요? 벙커 고쳐야죠. 고치면 좋을 것 같은데 벙커 고칠 필요 없다 이건가요? 자, 이거 빨리 파괴시키고요. 아, 파괴되면은 이거 토-, 토스가 못 이깁니다 이거. 왜냐면 벙커가 하나가 있고 추가 병력이 계속 내려온단 말이에요. 이 마린들이 파괴까지 찍었고요. 아, 일꾼 뭉치기를 시전을 하는데 한계가 있습니다. 아, 지지도 않죠. 그냥 나가버렸어요. <laughs> 노지지. 빡쳐가지고 나갔네요 그냥. Silent.Kon. 자, 수고하셨습니다.